하하하하하.
B 패스 둘, B 패스 둘.
점프!
라스트 B야 B.
세네필 세네필 세네필.
안 싸울게, 안 싸울게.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아 이거
어딘데? 센처 조심해.
나이스.
센 나왔을 텐데 이거? 센처 디키 쫄봐, 디키 쫄봐. 얘 B 하나, B 둘, B 둘 아니면 내리막 하나 없다. B만 지킬 테니까 A 둘 가보지?
아 A 갈게. 내가
B B B B B B. 얘 센이야 센. 센.
A 갈게요.
어 A 둘 가면 돼. 뒤치기는 몰라? 반피야?
Assist! Mission clear. Red team win.
B 삥하고 그
맞다.
센 대놓고
B B B B B B B B. 예전 P50이야. P50.
보고 있어요.
삥 삥 삥 A 삥. 나 받았어.
B 보면 돼요. B 보면
삥 맞았어.
은지 은지.
Mission clear. Red team win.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야, 상대 위치한테 지지 말자, 지훈아.
오케이. 필스나가 계속 있어.
올걸?
헤드샷.
소재. 점. 점.
아, 개말리네.
저기 까줄게, 지훈아. 질룰래?
독자라며 독자. 홀짤? 녹. 다운 뭐야?
아, 삐 간다. 둘다 삐다, 둘 다. 격자 빵.
Mission clear. Red team win.
나갈라고?
이제 B 있고 이제 B 있고 이제 B 있고 해서 앵글 옆에. 이제 중통인. 이제 중통인.
Has been planted.
이제 나왔으면 중통.
점. 소재.
Mission clear. Red team win.
수고했어.
에서 하나? 한번 지나갔어?
A로 지나가고 안 지났어, 안 지났어.
Revenge shot.
야, 쌍문들 맞아. 에롱들 맞아. 에롱들 맞아.
빠졌어? 필, 필, 필.
하나 필, 하나 필.
베베 필.
하나 필, 하나 필.
안돼 안돼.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설대 들어갔어. 들어왔다. 설대 들어갔어.
들어왔어. 내가 상무 갈게 형. 내가 피 잡을게. 애쇼 온다고? 땅땅땅땅땅.
애쇼 오는 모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애쇼.
피해 건드려봐. 피해.
나이스. 오, 따로 잡네 이거. 나이스.
너무 큰데? 피해. 일단 천천히 해봐.
이거
하나, 둘, 셋. 여기다, 여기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여기 빨리 여기 앉아봐. 고마워게.
할만한디요?
어? 프락티는.
상자 붙고 잡배, 상자 붙고 잡배. 나이스,
얘 센이야.
스나다, 스나.
나이스. 그렇지.
Red team win.
팀에 잡는 무빙 좋다, 지훈아.
실패 찍어봐. 에임 찍어봐. 왜 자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아니, 나 PPP. 나이스.
나이스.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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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깨봐.
깨봐.
땅땅땅땅. 저 패스나, 저 패스나, 저 패스나. 살았게 살았게. 뺄 수 있으면 빼줘 제발.
애쇼 사운드, 애쇼 사운드, 애쇼 사운드. 아니 롱설이야, 어디 설이야?
롱설이야. 센 하나 더. 나이스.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땅, 땅, 땅. 나이스.
그렇지.
보였다잉.
고생했다.
이게 무조건 비석 고정 아니야 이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끝에.
아니 모네드야 이거. 나이스. 야, 피 먹었어, 피 먹었어, 우리 피 먹었어.
어떻게 달라고? 세님 봐주던가 형.
Revenge shot.
나이스. 라스트 A롱 보는 A롱.
처음 왔어.
Red team win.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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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아야 A롱.
애쇼 애쇼.
애쇼 피, 애쇼 한대, 아 애쇼 한대, 애쇼 한대, 애쇼 피, 애쇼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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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따기.
에이스나 있어. 에이스나.
A 둘 땡겼다, 얘네
에이스나. 에이스나.
도발에 A쇼, 도발에 A쇼.
A 둘에 다 달라.
적배, 적배.
Mission clear. Red team win.
확인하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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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3분, A 뭐, 애쇼 몰라, 애쇼 몰라, 애쇼 몰라. 애쇼 몰라, 피 맞았어. 들었다. 들었다.
애쇼 하나.
어, 뭐야.
붙었다. 붙었어.
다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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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하나 더 있었는데? 낙하했나?
안 보여, 안 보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좋다. 얘 몰라. 낙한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애쇼, 애쇼야, 애쇼.
애쇼?
아, 올라와 있네. 박스 파란 통, 파란 통, 파란 통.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설대 갔다.
설대, 설대. 설대 기다려봐. 설대. 어디야? 꾸면이 어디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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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Revenge shot.
그리고 이거 삐살 때 스나 해주자.
둘 다 여기, 둘 다 여기.
하나 머리 하나 쏙 갔다.
아 헤드 씨발.
어려.
아 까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방금 2층.
2층들 2층 앵글 앵글라카이 삐꾸세.
Double kill.
방패 다운 방패 다운 방패 다운.
Multi kill.
다시 삐꾸.
빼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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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빼꾸 스나 빼꾸 스나. 빼꾸. 나이스. 와, 다 했다.
Win.
표정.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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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운.
Double kill.
둘 다운이야. 둘 다운이야. B. B 안에 하나 있는 조심. B 안에 하나 있는 조심. 어디서 갔어? 방 방 방.
Revenge shot.
우리 방 보고 있어.
농구
Mission clear. Red team win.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지하 다운. 지하 필.
설상통화 필이야.
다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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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맞다. 야, 저건도 필 있어.
뭐야. 아.
Assist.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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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Team win.
나 다리미 먹었어. A 다리 막았지?
에방필, 에방필.
됐다. 맞다. 나이스. 지하질은 몰라. 지하 다운. B 가봐. B 가봐. B 가봐. 안 보여? 지하질은 몰라? 저건도 조심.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수고 수고. 센스 지렸다.